자, 이번에는 십칠 강이군요. 을경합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반드시 갑기합을 먼저 보고 와야 된다는 거, 강의 보시고 이걸 봐야 된다는 거, 어, 요것만 말씀드립니다. 무슨 뜻인지는 보시면 알겠죠? 자, 을과 경이 만나면 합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 서로 필요하니까. 에, 목, 목적에 의해서 모이는 것입니다. 네, 회합이라 그러죠. 회합. 한자가 잘 되면 좋겠는데, 오, 왠지 될 것 같아요. 모일회, 모일합, 회합입니다. 서로 목적에 의해서 모입니다. 그리고 의기투합을 하게 되면 이제 합이 되는 거죠. 모여서 합이 되거나 모여서 해산이 되거나 그렇겠죠? 어, 의논해보고 잘 되면 합의서가 나오는 것이고 잘 안 되면 뭐 안 되는 거죠. 뭐. <laughs> 그래서 회합이라는 말을 붙여서 쓰기도 합니다. 을이 경을 만났을 때 신체적으로 어떻게 이해하면 좋은가? 어, 신체, 신체는 몸, 십성 아시면 정재. 아시겠죠? 모르시면 그냥 을은 정재다, 아, 을은 몸이다 하셔도 됩니다. 어, 존재의 합이라는 이름을 제가 붙여봤습니다. 원래 을경합은 고서에는 풍월합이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laughs> 풍월합. 네. 뭐 그럴싸합니다만 의미는 없습니다. 존재의 합이란 무엇이냐? 모든 것은 신체가 있어야 됩니다. 사람만이 아닙니다. 네, 신체, 일체 만물, 뭐 식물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어, 신체, 신체는 존재하는 그 자체로서 의미가 있지만, 그러나 그 속에 정신이 없으면 그 존재는 어, 폐품이 될 것입니다. 어, 하다못해 컴퓨터도 어, 컴퓨터 자체는 을, 신체, 어, 컴퓨터에 전원을 넣으면 어, 돌아가는 기능이 장, 어, 도, 동작하는 이것은 경이 되겠네. 정신이죠. 정신을 써먹어야지 신체는 도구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컴퓨터 안에는 아주 유능한 일꾼이 하나 들어있죠. 그 일꾼은 신체일까요? 정신일까요? 정신이겠죠. 네, 그래서 어, 을경합은 신체와 정신으로 볼 수 있다. 아, 뭐랄까, 절구가 있다. 뭐 절구도 신체다. 그러면 을. 정신은 절구도 정신이 있습니다. 절구가 뭔 정신이야? 사물인데.
일체 만물이 불성론을 여기다 대입시키려고? 네, 가능합니다. 나무가 서 있습니다. 나무는 을. 아, 을은 목이니까? 아닙니다. 고양이도 을 해야죠. 그러면 또. 그 나무가 서 있을 때, 생존해 있을 때입니다. 정신이 있겠죠? 당연히 있습니다. 추우면 낙엽이 지고 따뜻하면 새순이 돋는 걸 보세요. 뭐 정신이 있는 겁니다. 그게 경. 어, 이런 실험을 누가 했습니다. 의심 많은 사람이, 궁금한 사람이 돼지를 잡을 때 나오는 비명의 주파수, 그리고 겨울에 눈이 쌓여서 소나무 가지가 부러질 때 나는 그 주파수를 갖다가 대비해 봤더니 똑같더래요. 자연은 하나예요. 그런 연구를 발표한 것을 보면서 낭월은 또 감동합니다. 아, 그랬구나. 동물, 식물이 따로 있는 게 아니야. 다 하나야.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을이 경을 만나면 아주 간단합니다. 육체는 혼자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혼자서 정신이 없는 상태, 움직일 수 없는 상태, 이것을 우리는 시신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식물인간도 비슷할 수 있습니다. 근데 식물인간이 정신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몸은 안 움직여도 정신은 있답니다. 식물인간 안 돼봐서 모르겠는데, 그래서 말도 못하고 눈도 못 뜨고 그러고 있지만 방문객이 하는 말은 다 귀에 들어온답니다. 이십 년 뒤에 정신이 깨어나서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죠. 중환자가 정신이 없더라도 문병 가서 빨리 돌아가시면 좋겠다 이런 말 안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걸 기억을 해요. <laughs> 한답니다. 자, 식물인간도 아니다. 그냥 시신이다. 정신이 없는 상태. 고장난 컴퓨터. 어, 이런 것이 되겠죠. 자, 적어도 어, 살아있는, 뭐랄까, 의미가 있는 이런 것은 어, 경이 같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어, 하게 됩니다. 어, 중국말로는 어, 고장난 것을 뭐라고 그러는지 아십니까? 중국어를 배워보면 생각할 게 참 많아요. 에? 고장났다라는 말, 우리는 고장 한자 또 다른 말이 있죠. 에? 어, 어, 이게 무슨 자입니까? 실. 놀랐습니다. 이런 거 보면서 이야, 이 사람들 관찰력은 도대체 이렇구나. 놀랍다. 되게 복잡한 글자지만 에, 실령 영자입니다. 영. 고장났다가 실령이에요.
얼마나 철학적입니까? 영, 영, 영기, 영감, 영적인 능력이 사라졌다는 얘기입니다. 아, 이럴 수가. <laughs> 이런 거 좀 깜짝깜짝 놀랍니다. 고장이 어디서 온 말이 도대체 이게? 일본 쏜 말 아닌가 혹시? 고장, 장애가 발생했다? 신령이 훨씬 더 철학적 같아요. 네, 이런, 이런 사소한 것에 감동하는 낭월입니다. 신령. <laughs> 자, 을이 경을 잃으면 안 됩니다. 신령이 됩니다. 원령 얻었다 잃었다는 뜻 아니죠? <laughs> 신령. 경은, 네, 경은 바로 무엇입니까? 정신입니다. 이미 얘기했죠? 경금할 때. 정신이 신체를 가졌을 때 사람이 되고 고양이가 되고 살아있는 정원수가 됩니다. 경금이 신체를 잃어버리면 귀신이 됩니다. 귀신은 유령이라 그러나요? 유령. 존재감이 없습니다. 그래서 육신을 잃은 상태의 귀신은, 귀는, 귀신하는 뜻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귀와 신을 아우르는 말입니다. 신은 정령, 뭔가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적인 존재를 신이라 그러고, 어, 귀는 도움은 안 되고 해코지만 할 수 있는 그런 걸 귀라고 그럽니다. 묶어서 귀신입니다. 공통점은 신체가 없다는 거죠. 자, 이 상태가 되면 존재감이 없습니다. 아무도 인정 안 해주잖아요. 아직도 귀신이 있냐 없냐 이런 얘기로 <laughs> 어, 여론이 분분합니다. 그만큼 확실치 않은 존재거든요. 낭월도 그래 생각합니다. 귀신이 있냐고 저한테 물으십시오. 답은 간단합니다. 없다고는 못하겠다. 이게 답입니다. <clears throat> 있다는 말이야, 없다는 말이야. 그러게 없다고 못한다니까요. 있다는 말이요? 그러니까 있다고 못하는 게 나도 고민입니다. 있는 것 같아요. 있어야 정상이죠. 뭐 시체가 존재한다면 귀신도 존재하겠죠. 분리된 상태. 근데 있다고 하는 순간 무슨 일이 생기는가? 증명해, 증명해 보고라가 됩니다. 어떻게 증명해요? 아, 무당이 신 올라가지고 막 헐벌 뛰는 것을 보여드릴까요? 보여드릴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의심하는 사람은 그걸 보면서 쇼라고 생각합니다. 오, 더 이상 어떻게 증명을 해요? 꺼내 보여드릴 수가 없다는 게 참 유감이네요. 그래서 경은 반드시 신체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빙의를 합니다. 빙의 아십니까? 사람 몸에 붙어버리는 거죠.
왜? 몸이 있어야 존재감을 드러내니까. 정신 똑바로 안 차리면 남의 주인공이 내 몸 차지합니다. 그것을 뭐라고 그럽니까? 접신. 신이 와서 빙의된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나의 주체가 혼란을 겪겠죠. <laughs> 내 건데, 내 몸인데 어느 놈이 와서 주인 노릇하고 있습니다. 어, 나는 그냥 쉬고 싶은데 아픕니다, 몸이. 병원에 가면 아무렇지도 않대요. 아하, 이때는 뭡니까? 을 옆에 또 하나의 경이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경은 파워가 강력합니다. 왜? 내 자신이 어리비리하면 그 들어온 객이 주인 노릇 하는 겁니다. 영적인 세계입니다. 이런 공부 좀 하셔야 됩니다. 상담을 하려면 눈에 보이는 것, 눈에 안 보이는 것 다 이해를 잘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직접 체험하면 좋겠지만 뭐 신받아보라고는 안 하겠습니다. <laughs> 그냥 이해만 하십시오. 그래도 충분합니다. 네. 어, 상, 상대방도 뭐 더 이상 원하지 않습니다. 설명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을과 경이 만나면 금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네, 그냥 합한다. 필요에 의해서. 때가 되면 또 분리한다. 이렇게 됩니다. 을목이 경이 됐다 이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저도 낭월학당에서 공부한 사람은 그런 말 하는 것은 어, <laughs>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냥 어, 경이 있어, 을이 있어, 합의 됐구나. 사주에서 있을 때 합의됐으면 무언 일이 생기는가? 끌립니다. 끌린다는 거죠. 끌리는 게 뭐냐? 물질적으로는 별 변화가 없습니다. 어, 화한다는 것은 물질로 변한, 물질이 변한다는 뜻입니다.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다만 정신적으로 끌립니다. 필요하니까. 뭔가 필요할 때 생각이 나죠. 어, 텔레비에서 어, 홈쇼핑을 보다가 아, 저거 필요해. 청소도구 같은 거. 그때 끌리죠. 그럼 전화번호가 눈에 들어옵니다. 필요 없으면 전화번호 볼 턱이 없죠. 보기나 합니까? 채널 돌려버리지. 그저 필요하면 합의되고 필요치 않으면 합의 안 되는데, 문제는 그 합이 사주의 흐름상 도움이 될 수도 있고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거죠. 왜? 도움이 된다면 그 합으로 인해서 발전이 될 것이고, 해가 된다면 그 합 때문에 지체가 되겠죠. 이런 것입니다. 어, 공부하는 학생이 아가씨를 사귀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아가씨가 열심히 공부해. 우리는 저 서울대학교에서 만나는 거야. 열심히 공부합니다. 합이 도움이 되었습니까? 도움이 되었네요. 근데 다른 합도 있습니다. 공부는 해서 뭐해 그거. 놀러 가자. 바다가 보고 싶어. 어, 하와이 가고 싶어. 그러면은 끌려갑니다. 왜? 마음이 가니까 몸이 따라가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공부에는 장애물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합에는 긍정합도 있고 부정합도 있습니다. 그 차이는 용신만 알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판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점만 잘 이해하면 합에 대한 의미는 그리 어렵지 않다. 을경합이 무슨 뜻인지는 굳이 설명을 이렇게 하자니까 뭐 존재합이다, 뭐 신체와 정신이다 하지만은 실제로 사주에서는 그럴 필요도 없죠. 그냥 음, 끌리, 끌리는 정도구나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여자한테 끌린다, 남자한테 끌린다, 재물에 끌린다. 그, 그 합의 대상, 존재가 어떤 십성을 의미하느냐에 따라서 그대로 그 존재에 끌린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건 심리적인 문제죠. 중요합니다. 심리적으로 끌리면 몸이 따라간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정도로서만 잘 관찰해도 합의 의미는 충분히 살려서 반영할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정리 잘 되셨는지요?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립니다.